여러분 근데 우리 이제 슬 밀리는 되게 나거든요. 아니 우리가 밀릴까?
나 살릴 수 있어. 나 살릴 수 있어.
나 다 잡고 있어. 다 잡고 있어. 또 떨어진다고?
또 떨어져.
미사일이 이렇게 떨어져.
지금 공격이 점수가 엄청 높아가지고 미사일 계속 떨어질 거예요.
어우 세상에.
잠시만 이거 다 붕괴된 거 같은데?
초록색에서 빠져나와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냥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아 부활하자마자 폭탄 말았어.
우리 팀은 살았긴 한데 이게 산 건가?
곰팡이 살릴 수 있어. 곰팡이 살릴 수 있어.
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가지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클렌징을 그렇게 길게 하시면
비어 먹었고 이제 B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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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2.
봤어요 그걸?
12월 정식 출시한 FPS 기대작 델타포스. 실제 전쟁을 방불케 하는 미친 스케일의 대규모 전장을 보여주는 초거대 유튜버들이 모두 모여 합방을 진행하게 돼.
이렇게 늦어도 되나?
그렇게 늦어도 되나 싶네.
이렇게
맞아. 예, 안녕하세요.
누가 제일
네.
예, 지각구.
저희 이제 연습 게임 한 판 하고 본판 두 판 하는데 저희 16명이잖아.
네.
그죠?
네.
4명씩 팀을 하는데 이제 팀장은 점수를 뺍니다.
네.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어요.
아 그래?
나머지 팀원 3명의 점수를 합쳐서 이제 본 게임 두 판 이제 점수 높은 팀이 장학금을 받는다.
야.
장학금은 1등 200만 원, 2등 150만 원, 3등 100만 원. 네, 4등은 뭐 그래도 뭐 저 뭐라도 하라고 50만 원. 그래서 이렇게 예.
아, 팀 나이스.
이겼다.
<laughs> 왜 버벅거리면서 얘기해?
아, 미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크 켰나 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많이 해보셨나요 혹시? 레벨 혹시 다들 어떻게 되실까요?
저 10이요.
저 8이요.
10. 로자님 8, 푸린님 10, 백곰파님
네.
14요.
10, 14요? 제가 레벨이 지금
우와.
네.
30이 넘긴 한데 어차피 저는 점수가 포함이 안 돼요.
오.
그러니까 저는 약간 서폿으로 할 거예요. 이게 로자르님이나 백곰파님, 푸린님이 죽으시면은 살리고 뒤에서 약간 지휘하면서 서포트하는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
네네.
네.
저희가 무조건 킬이 아니기 때문에 살리는 거, 그리고 점령하는 거, 뭐 정찰하는 거, 캐릭마다 좀 약간 특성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점수가 먹기 때문에 물론 킬을 많이 하면 좋긴 한데 좀 약간 그런 다양한 것도 있다는 점.
두 분 다 그 개조하셨어요?
이거 지금 네.
총?
저 개조 안 했어요.
그거 하셔야 돼요.
어? 다 알아서 부착이 되어 있는데?
네?
그때 하셨던 거 아니에요?
어?
예전에
한번 하셨던 것 같은데? 한번?
그게 모딩 하시면은 안정.
네.
첫 판은 연습판이니까 한번 몸 풀어보고, 그리고 사실 저는 저희 멤버가 제일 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게임이 재밌어요. 또 그냥 뭐 즐기면서 하다 보면 이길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해보죠.
네.
아, 좋습니다.
든든합니다. 아우, 네.
어이씨, 내가 팀장할 멤버가 아닌데 이거 로자르님까지 있는데 이거 씨.
아유, 저 못하더라고요 어제 보니까.
에이. 저한테 부대장 주실래요? 제가 할게요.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주죠? 요건가? 이거 강태인가 이거? 아, 야, 죄송합니다 이거. 아, 이거.
아니면 제가 다시 초대를 할까요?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이게 할 줄 몰랐는데.
아니, 괜찮습니다.
아, 일단 attention 아니고 임계점이에요.
제가 어제 배운 게 있는데 A구역 저기 분수대 안에 들어가면 사기거든요.
분수대요? 분수대?
네, 여기 지금 A구역 분수대 와보실래요 여기?
네. 한번 가볼게요.
어제 배운 건데.
야, 씨, 배우기까지 하셨어?
네, 어제 클랜원한테 한 1시간 반 정도 속성 과외 받고 왔거든요, 제가.
든든한데?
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든든하다.
든든해.
따라 보실래요? 여기.
네네.
보시면 분수대 있죠? 분수대 들어가면 여기 사기예요, 그냥 여기 보이는 거.
내가 A구역 왼쪽이에요.
온다, 정면.
여기 자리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여기 자리 좋은 거예요, 진짜? 괜찮아 보이기도.
수그리면 안 맞아요, 수그리면. 서로 살리면서.
안돼, 나 살려줘.
아.
저 살려줘.
오케이.
땅크 왔다, 땅크!
이렇게 살려도 점수가 올라가요, 저희가.
땅크, 땅크, 땅크.
아! 자르님 자리 이상해요, 여기.
<laughs>
자리 이상해요.
좋던데 어제?
분수에 아무도 없었어?
방패는 머리 때리시면 돼요. 머리.
아우! 살려주세요!
어딨어요, 어딨어요? 좀 위험하겠는데?
오, 탈.
뭐 뒤에 왔나? 야, 뒤에 왔다.
오른쪽 돌린 것 같은데, 오른쪽.
탱크 왔다, 탱크, 탱크, 탱크.
네, 여기.
탱크는 총으로 못 부셔요.
네.
탱크는.
네네.
살려줘!
어디야?
너 네 앞에, 네 앞에, 네 왼쪽!
네 왼쪽.
로자르님도 살려. 이제 로자르님부터 살려.
아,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서!
살려줘. 그 다음에 내 앞에 백곰파 여기.
수류탄 들어오는데 소리.
여기 백곰파, 여기 백곰파 반대로 가고 있어.
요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요거 어디야? 요거
거기 로자르님 있는 곳으로.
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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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게.
여기? 너 요건가? 아, 여기 있구나.
살, 살, 살.
너 일부러 그래. 너 나 싫어하지?
아니야, 진짜야, 몰랐어. 정말이야. 살리면 안 돼. 아니야.
곰파야, 오래 기다렸지?
아.
시온 나 돌았어요, 애들.
손 풀었습니다.
이런 느낌.
오케이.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났어!
오케이.
다 만났나 우리?
<laughs> 볼까?
다 만났나?
자, 이거 다 만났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만났을 것 같아요.
예, 아다리가.
만났나? 아, <laughs> 만났다, 만났다. 다 만났어요.
자, 지옥 가자.
들어가자!
저희는 수비네요.
전부 다 만났네.
네, 저희 수비. 우측 언덕까지, 우측 언덕. 처음에. 우측 언덕.
우측 언덕.
우측 언덕까지, 우측 언덕.
자, 이제 뛰어가는 중 우측 언덕으로.
네.
위에 헬기.
사람 많은 곳에 탄약 상자 뿌려놔! 잘 모르.
자, 우리 좀 나뉘어 있어요.
위에 적들 오고 있어요?
네, 여기가
아니, 위에
오고 있구나.
핑핑핑핑핑핑.
막고 있어요, 저희. 위에 막고 있어요. 저희 퍼져 있어요, 딱. 아! 또 죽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살려주는 주 살려.
나이스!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자르님 살리러 왔어요!
나이스!
자르님! 아씨.
누가 살려줬어?
아, 잠시만!
아, 나 기절, 기절, 기절.
아, 또 죽었어, 씨!
뭐가 날 쏴!
아, 아유, 미친.
살려줘! 살려줘!
아, 다 죽었어, 다 죽었어.
Medic!
다 죽었어.
나는.
Medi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전차.
오케이, 로자드림한테는 곰파님이 붙고, 저는 지금 푸림한테 붙어있음.
예, 예.
오케이.
로자르님 갈게요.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곰파님 힐.
예, 예.
Heal, heal, heal.
로자르 씨!
Come on!
연막 터졌어!
살려줘!
연막 한 번 더!
아, 죽었다.
나이스!
고마워요!
연막 더 붙긴 했는데!
불했다.
아, 아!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밀렸어.
가는 중!
이거 내 앞에 너무 많아요. 한 셋 있어요, 셋.
아씨!
진짜 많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너무 돌진 안 해도 돼요. 뒤에서 죽여도 됩니다.
네.
와, 이거 뭐야?
살리러 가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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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와.
나이스!
Good!
저 죽었어, 죽었어. 그냥 못 살려.
살릴 수 있는 곳인가요?
아, 살렸어요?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가죠, 가죠. 자리 또 힐 들어감.
왼쪽에 많이 온다, 왼쪽에.
아, 잠시만.
아우!
미안해.
자르니! 잠시만, 잠시만.
아, 따가워!
야, 살리기만 했는데 내가 1등이야.
불나! 불!
<laughs> 내가 우리 팀 1등이야, 지금.
으, 뜨거워!
말해!
근데
아, 이거 빨리 AR 들어가겠다.
메래!
일어나,
기온 다시 먹었어요, 우리가 기온. 이거 기지 안에서 그냥 버티기만 해도 점수 계속 올라가요. 안 싸도 돼요, 기지 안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Medic! Medic 바로 앞에!
가는 중, 가는 중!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어디, 메딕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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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살려주세요!
메딕 가는 중! 연막 깔았어, 연막 깔았어, 연막 깔았어!
Nice, nice, nice!
연막 깔았어!
컨트 안으로, 컨트 안으로!
로자르.
곰파님!
바로 살아나.
곰파님 일로와!
고마워요!
나이스!
앞에! 다 살았다.
일어나!
와! 고마워요!
여러분, 근데 우리 이제 슬 밀려야 되긴 하거든요? <laughs> 과연 우리가 밀릴까?
나 살릴 수 있어요, 나 살릴 수 있어요.
우리 가는 중, 가는 중!
나 다 잡고 있어, 다 잡고 있어! <laughs> 4kill 했어!
나이스!
마지막 구간은 뭐가 살리기 좀 애매한 곳이에요, 여기는. 여기 진짜 그냥 밀고 싸워야 됩니다, 그냥.
오케이.
와, 여기 밀렸어요.
거기 밀렸어요, 밀렸어요. 지금 밀렸어요.
아. <gasps> 엄청 많네.
떼거지, 떼거지 그냥.
여기 많았어요, 여기.
이거 미사일 소리입니다, 이게. 미사일 떨어져요. 미사일 떨어져요. 피해!
소년사 도망쳐!
어디서?
피해!
어딘지 몰라! 일단 살아!
위로 봐! 떨어지고 있어!
일단 살아, 일단 살아! 아, 나
일단
어디서?
기절!
피해!
기절!
<laughs>
잠시만,
이러다 다
어디로
장비!
죽어!
떨어지는데?
나 다 잃었어!
이러다 다 죽어!
잠시만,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고?
또 떨어져요.
어? 미사일이 왜 또 떨어져?
지금 공격이 점수가 엄청 높아가지고 미사일 계속 떨어질 거예요.
아.
와.
우와.
아우, 세상에, 그냥.
잠시만, 이거 탑 붕대 된 거 같은데? 안돼! 돈다! 피해! <laughs> 그냥 도망가!
도망가!
그냥 도망쳐!
아, 부활하자마자 폭탄 맞았어, 씨!
오, 우리 팀은 살았긴 한데 이게 산 건가?
으아!
아, 터진다, 터져, 그냥.
아, 저 위에서.
핵이야! 또 떨어진다!
또.
아, 이거 죽었다. 나한테 떨어진다. <laughs> 살려줘! 한 발 더! 한 발 더 와요, 여러분!
한 발 더, 한 발 더! 죽었어, 씨! 아니, 부활하자마자 죽어.
저 핵전쟁이야, 완전.
개핀데.
안 돼!
안 돼!
와, 진짜 어렵다.
으아.
와, 저희 일단 꼴찌입니다. <laughs>
네?
저희 꼴찌고,
에이.
전판에 저.
아까 같은 팀이었던, 같은 방에 있던 그 빅헤드님 팀이 점수 압도적이에요, 일단은.
네.
와.
와.
아, 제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그런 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
어딨나요?
잘하셨어요.
<laughs>
등에 식은땀이 나네요. 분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잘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7만 점?
7만 점 뭐 어렵지 않아요.
제가 2만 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판.
와!
어떻게든. 2만 점 해보겠습니다.
우와.
아니요.
2만 점이
28,000점. 28,000점.
두 분이 5만 점 해주세요. 제가 2만 점 할게요.
그럼 나 백곰판대 3만 점 하겠습니다.
나 백곰파.
오케이.
<laughs> 야!
<laughs>
너무 걸걸하잖아. 헐.
곰파도 대단한데?
아니, 안 했다고 너가 한 말이잖아.
믿고 있습니다, 곰파님.
<laughs> 저 예?
보여주시죠.
오!
갑시다.
자, 한번 가봅시다.
파이팅!
간다 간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털털털털털. 오. 아하.
오, 처음에.
오. 돌격!
우리 뭐하냐?
여기 밀고 있어요, 지하기. 오케이, 지하기 밀었고, 지하기 밀었어요, 지금 저희.
예.
우리 팀 살려줘.
뚫었어요, 뚫었어요.
저 다른 뒤에 있어요, 저. 다른 뒤.
아, 저 누웠어요.
가죠.
여기 근데 사람들 많으면 못 살림.
아, 오케이.
와, 점수를 먹어야.
저희 브라보.
아,
오, 새로 나온 거다. 엄폐 만들기.
와, 딸핀데지.
잡았어.
와, 나이스.
곰파니 살릴 수 있어. 곰파니 살릴 수 있어.
저 살릴 수 있음, 살릴 수 있음, 살릴 수 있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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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가죠, 가죠.
해요. 아니죠, 해요.
일어나!
<laughs> 클렌징을 그렇게 길게 하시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B1 먹었고, 이제 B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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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2.
<laughs>
어휴.
봤어요, 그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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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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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방패, 방패.
힐 줬어요, 힐 줬어요.
내 정면, 내 정면.
네. 와, 뭐야.
잡았어요.
네.
박스 안 되겠다.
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이구나.
이번에 살릴게요. 어, 뭐야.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많아요, 많아요. 이거 많아요. 저 일어날게요, 그냥.
어?
이미.
어?
아, 너무. 연막 되게 잘 막네.
죽은 사람 한가득이야.
아, 내 앞에 또 있네? 와, 여기 개 많다. 와!
이거 엄청 많네.
제 시체 진짜 많아요?
방패, 와.
땅길이
아, 방패로 다 죽이네.
B1, B2 다 먹었어요, 저희.
네.
땡.
아, 이걸?
어디야? 맞아요?
알려줘.
그지? 살리는 중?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밀렸음. 저 앞에 여기 있어요, 저 핑 찍은 곳에.
아니, B1 못 밀어?
아. 아, 저기서?
밀만한데? 밀고 있어요, 지금.
맞아, 맞아, 저도.
아,
못 살리겠어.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점령하는 게 낫겠다.
26명 남았어.
<laughs>
B1 거의 밀었어요.
네?
어, 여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옆길?
뒤인가?
어?
안 돼! 뚫어내야 돼!
아, 위에!
안 돼!
죄송합니다. 쌌습니다. 우리 팀. 미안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쌌습니다. 이런 젠장.
와.
저희 8분 했어요.
아니 우리보다 밑에가 있다고?
팀이라고요?
그러니까 랭커가 상대방이 있었던 거야.
상대가 랭커 팀이어서
그냥 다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리고요.
네, 여러분 방금 하신 델타포스 무료 게임이니까
네.
네.
예.
이 정도 이제 고퀄리티의 전쟁 게임을 무료로 즐길 수 있다. 스팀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으시고.
그렇죠. Wow.
이게 어떻게 무료?
그리고 그 네이버 게임 라운지에서 지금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무료.
예. 예, 꿀팁인데 디스코드 이벤트를 통해서 스킨도 얻을 수 있고요. 예.
역시 역시.
예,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 오늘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델타 포스.
좋습니다. 여러분들 델타포스 재밌게 해주세요. 아, 재밌네. 근데
Always do it on my own, so I gotta get through it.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o love what I'm doing. Never give up, never slow, till I finally prove it. Never listen to the no's, I just wanna keep moving. Keep